모르는 것들을 정확히 구분하는 게 이제 상위권으로 도약할 수 있는 그 출발점인데, 그렇죠.
아, 좋은 말씀인데요.
일단 수업을 잘 안 듣는 학생들 정말 이 골칫거리죠. <laughs> 네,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정말 답답합니다.
네. 네.
네, 차라리 학원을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나와가지고 막 존다든지 그냥 뭐 아예 다 아는 건데 하고 이제 본인 풀 거 풀다든지, 이게 앞에서 설명하는 입장에서는 정말로 기분이 나빠요.
네. 네. 네.
네, <laughs> 그죠?
그렇죠.
네, 그러면 잘하는 친구도 있어요.
걔네들이 잘하는 편인가요? 아, 네.
못하는 친구도 있고. 네, 근데 제가 최근까지 이제 경험을 하면서 이제 내린 결론이 있습니다. 예, 일단은 못하는 학생들은 학생의 수준에 맞게 이거를 제시를 해주느냐, 이게 굉장히 크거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런 거죠.
아, 네네.
못하는 학생인데 만약에 내가 수업 내용을 10을 가르쳐야 돼요.
네.
네, 10을 가르쳐야 되는데 1번은 이렇고 2번은 이렇고 3번은 이렇고, 걔네들은 이미 3까지 갔을 때 뭐야 이게 머릿속에 이게 들어오는 것 자체를 되게 힘들어하는 <laughs> 학생들인데 1 들어갔으면 1에 대해서 반복 연습을 시켜줘야 돼요.
네, 네, 네. 네.
<laughs> 2가 들어갔으면 또 2에 대해서도 반복 연습을 시켜줘야 되고, 예, 그러니까 그렇게 만드시려면 교재에 대해서도 연구를 좀 충분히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이게 뭔가 이제 의지나 의욕이 없는 학생들은 본인이 뭔가를 하나하나씩 바꿔가면서 이렇게 된다라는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으면 더 잘할 수 있다.
음, 네. 네.
이렇게 뭐 평범한 보통 이상의 학생들이라면은 그냥 정규 커리큘럼대로 가르치지만, 정말 하위권 학생들이라면은 가르치면서 정말 하나에 대해서 예제를 뭐 이제 10가지 이상씩, 예, 하면서 1번 풀었네?
네. 네.
잘했어. 제가 뭐 쓰고 있는 그 문제은행 프로그램 중에 그 뭐 매스플랫 뭐 이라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네. 네.
네.
많죠. 뭐 그런 프로그램들이.
그렇죠. 뭐 프로그램들이 많은데 저는 그거를 이용해서도 뭐 하위권 학생들을 가르치기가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 유형별로 문제를 뽑을 수가 있어요.
네. 아,
예. 그러니까 유형을 하위권 학생이면 유형 하나에다가 문제를 한 10개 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한 장을 뽑아줘요.
음,
그럼 얘는 그거를 30분 동안 막 이렇게 푸는데 그거에 대해서 얘가 성취감을 느끼는 거죠.
네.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하위권은 이제 별게 없고 일단 학원에 나오게 한다, 첫 번째.
네.
<laughs> 그리고 본인이 그 유형 하나를 학습하고 나서 내가 푸니까 된다는 걸 보여준다.
여러 번 반복해서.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가스라이팅이라는 말이 있는데 좋은 가스라이팅이죠.
네. 좋은 가스라이팅. 네.
야, 너도 할 수 있네. 너도 할 수 있네. 왜 안 했어? <laughs> 이런 식으로.
네. 아, 실제로 그렇게 하셔서 하위권에서 뭐 상위권 쭉 올라간 그런 사례들도 학생들도 있으셨던가요?
쉽진 않지만 종종 나오긴 합니다.
네.
네, 종종, 그러니까 뭐 한 20, 30점대에서 저는 정말 이게 목표치를 뭐 한 70점, 80점 이렇게 잡고 이제 시작을 하는데, 같은 방식으로 뭐 유형을 정말 최소화 시켜갖고 이거는 꼭 나올 것 같다, 그걸로 100문제를 만든 거예요.
음, 네.
시험 기간 때.
네.
근데 100문제가 유형이 다 다르지 않아요. 유형은 딱 10개.
그죠. 네.
꼭 나올 유형들.
네.
예, 그러니까 그랬던 친구가 원래가 이제 한 20점 맞았던 친구가 그거를 하고 나니까 높은 점수는 아니지만 고등학생인데 60점을 맞고 왔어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얘가 너무 기분이 좋아갖고 뭐 이제 엄마한테도 얘기하고 막 동네방네 소문을 내갖고 소문을 좀 안 냈으면 좋겠는데 또 지 같은 친구들도 데리고 온 거야.
음,
<laughs> 그래서 조금 힘들어지긴 했지만, 예, 그래도 반드시 효과는 있다. 이거 정말 현실적인 얘기인데 하위권 학생들 뭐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면은 좋아요.
네.
좋은데 굉장히 피곤해요.
네. 힘들죠, 정말.
<laughs> 네, 굉장히 피곤하기 때문에 아무리 뭐 1인 원장님 혹은 뭐 선생님일지라도 꼭 보조적인 인력을 좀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다. 이제 하위권 학생들은 이제 가르치는 그 매뉴얼을 좀 구체화 시키셔서 뭐 한 가지 유형의 10문제 뽑아주세요 하고 이거 30분 동안 풀게 해주세요 하고 뭐 앞에 2개 풀어주고 뒤에 8개는 학생이 풀게 해주세요.
네. 음,
이런 매뉴얼만 좀 구체적으로 만들어 주시면 꼭 제가 안 하더라도, 예, 왜냐면 제가 다 하면 너무 힘드니까.
네. 그쵸. 네. 그러면 그 이제 조교분들 활용하시는 거 말고도 아까 그 문제은행 뭐 프로그램 많잖아요.
네. 네.
그런데도 사실 그런 기능들이 다 있는 거죠.
굉장히 많습니다.
아, 지금 그것도 쓰시고 계세요, 지금도?
네, 지금도 그 뭐 매스플랫 뭐 여타 프로그램 많지만 저는 매스플랫 쓰면서, 예, 그 기능을 좀 적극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그 문제 약간 퀄리티 이런 건 어떤가요? 궁금해요.
아주 최상위권들이 보기에는 뭐 그냥 평범한 문제일 수도 있지만 중하위권이 보기에는 그 친구들은 사실 한 문제를 틀리고 한 2시간 있다 또 보잖아요.
음, 네, 네, 네.
똑같은 문제를 또 틀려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유사 문제도 중요하지만 쌍둥이 문제 그대로 나옵니다.
그쵸.
예, 근데 같은 문제도 저는 일부러 더 넣거든요.
네. 아, 일부러.
예, 같은 문제도 이제 풀다 보면 이 친구가 그때는 풀었는데 왜 지금 못 풀지? <laughs> 하면서, 예, 어떻게 보면 공부가 아니라 반복 훈련을 시키는 거에 가깝다.
음, 맞은 거 말고요.
네.
틀린 것만 풀어라. 이런 팁들이 사실 유튜브나 이런 데 쇼츠 되게 많거든요.
네.
뭐 그게 맞나요?
그것도 좋죠.
상위권도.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틀린 것들을 이게 학생들이 참 그렇잖아요. 근데 본인이 틀린 거를 답지 보고 이렇네, 세모표 치고 넘어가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나중에 다시 봤을 때 분명히 또 못 풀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정말 아는 것들과 모르는 것들을 정확히 구분하는 게 이제 상위권으로 도약할 수 있는 그 출발점인데, 그렇죠.
아, 아, 이거 좋은 말씀인데요.
그 상위권이 아닌 학생들은 이걸 정말 철저하게 못해요.
네. 아,
<laughs> 본인이 정말 안다고 착각을 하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제가 뭐 비유를 하자면 제가 매일 출근하는 건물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 건물이 뭐 1층부터 10층까지 있는데 눈에는 너무 익숙해요. 내가 여기 보면 다 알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잘 안다는 건 뭐냐면 만약에 이걸 백지를 딱 갖고 와서 1층부터 10층까지 뭐 있는지 다 그려보세요 라고 하면 2층에 뭐 있었더라? 아리까리 한다는 거죠.
네.
이게 답지를 보고 세모표 치는 그 학생들의 그 심리랑 비슷하지 않나.
아, 좋은 비유인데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를 2층에는 초밥집이 있었나? 라는 생각이 시험 보는 당시에 떠오르는 거고, 아, 이거 뭐 내가 해설지 보고 분명히 봤던 건데 근데 또 틀리는 거야.
네. 아, 그쵸.
예. 그러니까 오답 정리를 안 하면 이런 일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 예.
음,
그게 이제 사실은 요즘 플랫폼이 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 그것만 싹 모아서 풀게 되면 굉장히 효과적이죠.
네.
이렇게 공부만 하다 보면 하위권 학생들이 지루해요.
네. 네.
네.
네. 그죠.
근데 그렇죠.
반복을 많이 하니까.
예, 근데 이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하위권 학생들하고 상위권 학생들의 좀 결정적인 차이인데, 하위권 학생들은 라포르 형성, 이걸 정말로 중요시 여깁니다.
네. 아, 아,
학생들이. 네. 어느 정도냐면, 저는 하위권 학생들일수록 좀 더 뭐 이벤트라든지 시상식이라든지, 뭐 심지어는 제가 뭐 일일 테스트 뭘 좀 잘 보면, 제가 최근에 월드컵 있지 않았었습니까?
네. 음,
예, 뭐 겨울에 월드컵 트로피 제가 그거 뭐 쿠팡에서 한 2만 원짜리 모형이 있길래 그걸 샀는데 그걸 학원에다 놨어요.
네, 네. 네.
근데 어떤 학생이 선생님 저거 주시면 안 돼요? 하는 거예요. 안 돼? 막 이거 2달 걸려서 배송받은 거야 하니까, 걔가 조금 한 30점대에 봤던 친구였는데, 야 그럼 너 그 테스트 80점 넘으면 내가 이거 줄게 했더니 얘가 이거 눈에 불을 켜고 공부를 하는 거야.
음, 와. 네.
그래서 며칠 뒤에 시험 봤는데 80점을 넘어버린 거예요.
와.
안 줄 수 없잖아요.
네.
뜨끔. 그래서 <laughs> 주고 그걸로 뭐 기념 영상 찍고, 예.
네.
그랬더니 애가 너무 즐거워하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하위권 학생들은 조금 제가 뭐 유형 하나 이제 좀 제한시켜서 가르쳐라 라고 이제 말씀드렸지만, 사실 어떤 면에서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이 학생들이 좀 마음 붙이고 다닐 공간을 줘야 된다.
음,
제가 최근에 어찌 보면 그 되게 오래 다닌 하위권 학생의 어머님께 이제 전화가 왔어요.
네. 네.
그 전화가 오면 사실은 저도 이제 학원 강사, 학원 원장으로서 좀 잘 가르치고 있는 학생의 부모님께서 전화가 오면 그래도 아, 뭐 우리 누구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 철수 잘하고 있어요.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데, 아, 이게 조금 잘 못하고 있는 학생의 <laughs> 어머니께서 전화가 온 거예요.
네.
두근두근하는 마음으로 받았어요.
네.
아, 뭐라고 이제 돌려 말씀을 드려야 될까.
음,
근데 어머니께서 우리 철수가 지금 학원이 너무 좋대요.
어,
그래서 친구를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 뭐 혹시 상담 시간 언제 가능하실까요? 너무 뜻밖의 전화가 온 거예요.
야. 네.
<laughs> 아니 얘가 무슨 얘기를 하고 다닌 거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 학생 어머니가 우리 철수가 너무 이제 학원 만족해하고 있다.
네.
저 내심 뭔가 죄송함과 동시에 기쁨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밀려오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아, 이게 정말 중하위권 학생들은, 그러니까 어머님들도 다 아세요. 어머님들도 이게 왜 그럴 수밖에 없냐면, 이 학원 저 학원 갔을 때 해도 막 거기서 막 방치하고 잘 안 됐고 했던 친구가 그래도 우리 학원에서는 마음 잡고 공부를 해보겠다고 하니 어머님께서도 이제 되게 기쁜 마음에 그러시지 않았었을까.
아, 음, 네.
네.
아, 저 소름 돋았어요.
네.
다른 데서 사실 정 못 붙이고 학원 계속 다니고 싶지 않았는데 갑자기 쌤 학원에 갔더니 학원 계속 다니고 싶어하고 친구 소개도 시켜주고 싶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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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러면 끝난 거 아닌가요?
그렇죠. 집에서는 또 좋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네.
와,
아, 그러니까 이게 성적이 가장 중요하지만 성적이 다는 아니다 <laughs> 라는 초보 선생님들이 꼭 들어주셨으면 좋겠는데, 하위권들을 가르치다 보면 정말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쵸. 음, 네.
네, 정말 기초도 너무 부족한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학생들을 좀 이런 비유 그렇지만 어떤 환자라고 봤을 때 하위권 학생들은 정말 중증 환자인 거예요.
네.
네.
뭐, 그쵸.
근데 우리가 뭐 서울대병원 의사라고 해도 이 친구를 당장 내일 정말로 건강한 상태로 만들어 둘 수 없잖아요.
없죠.
예.
네.
근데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아무리 중증 환자일지라도 나아지고 있는 방향을 좀 보여주셔야 된다. 예.
아,
그러니까 정말 이게 어제는 이제 그래도 누워있기만 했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손가락을 까딱했다.
음, 네.
내일은 그래도 좀 걸었다.
네.
뛰지는 못해도. 예.
아,
상위권을 뭐 뛰는 학생이라고 본다면 요 정도의 방향성을 좀 보여주시는 게 그 하위권 학생들을 좀 담당하시는 선생님들이 좀 나아가야 될 방향이 아닐까.
네. 음, 음, 네. 아, 진짜 찰떡같은 비유인데, 정말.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